반갑습니다. 르쁘띠 메종입니다. 작은 공간, 작은 무대에서 노래하는 언더그라운드 밴드의 음악을 대하는 마음만큼은 대스타 못지않을 겁니다. 진심일 거죠. 그리고 그 음악을 소비하는 관객들도 그 밴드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또한 대스타 못지않을 겁니다. 안경에도 이와 비슷한 브랜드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브랜드도 이와 비슷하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바로 미완경이라는 브랜드인데, 마이너 감성을 가지고 있지만 퀄리티는 메이저인 미완경의 제품들을 하나하나 써보면서 제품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맛있는 안경 이야기 르쁘띠 메종입니다. 미완성의 안경, 아름다운 안경 이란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어, 미완경은 이천이십 년에 두 안경사에 의해서 만들어진 한국 브랜드입니다. 전량 일본에서 만들고 있고 어, 모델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이태리 마추켈리사의 아세테이트를 사용하는 모델도 있고 일본의 다이셀사의 아세테이트를 사용하는 모델도 있습니다. 미완경의 첫 번째 모델이자 현재까지도 미완경을 대표하는 대표 모델 공일공일 모델입니다. 공일공일 중에 앞에 공일은 뿔테 라인을 말하는 거고, 뒤에 있는 공일은 뿔테 라인 중에서 첫 번째 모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뒤에 있는 구삼일구는 어, 이 아세테이트 공장에서 쓰는 이 검정색 아세테이트 판의 넘버링이 구삼일구다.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도용해서 이 모델명을 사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다리 안쪽에 테 사이즈랑 브릿지 사이즈, 그러니까 렌즈 사이즈랑 브릿지 사이즈, 다리 사이즈를 표기해 놨는데, 초창기에는 사이즈 표기를 하지 않고 모델명과 다리 길이만 표기를 했는데, 이유는 넘버링으로 인해서 안경이 혹시나 좀 시야가 좁아지진 않을까, 편향적인 생각을 가지진 않을까라는 걱정으로 넘버링을 일부러 의도적으로 뺐다고 합니다. 지금은 다른 브랜드하고 비슷하게 같게 테 사이즈랑 모든 사이즈를 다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일공일 모델은 뭐 전형적인 아넬형 모델이죠. 아넬형 안경이 예전의 유행까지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한국인의 얼굴형에 가장 잘 맞는, 익숙한, 부담스럽지 않는 카테고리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예전과 같은 태풍급의 유행은 아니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소비하고 또 잘 나가는 모델 중에 하나이죠.
이거는 티엘이라슬이라는 브랜드인데 유심히 보면은 전면이 확연하게 two block으로 깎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two block의 단차를 조금 자연스럽게 없애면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미완경의 전면에도 이렇게 자연스러운 two block 형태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빛을 받거나 내지는 조명을 받았을 때 일반 평평하지 않는 림의 안쪽으로 살짝 감겨져 있는 그런 형태를 볼 수 있는데, 이것이 아마 미완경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아름다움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흔치 않은 맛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고, 보통의 일반 뭐 다이아몬드 리벳이나 뭐 two point, three point 이런 이렇게 도트 리벳을 쓰는 경우도 있는데, 미완경은 이 만년필 모양의 리벳을 쓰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이죠. 그래서 그런 차이를 두는 것 또한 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쌓아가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닐까. 유명한 것이 뭐 자크 마리 마지도 있지만 미완경 또한 리벳이 예쁜 것으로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두 번째는 공일공이 모델입니다. 공일공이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다리가 거의 굵기가 동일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착용을 하면은 이 다리의 포인트가 그렇게 도드라지지 않는데, 빼고 오브제의 느낌을 살리기에는 이런 일자형의 다리가 포인트이고 상당히 좀 매력이 있는, 하지만 단점이 있다면 이런 형태의 다리가 오래 썼을 때 귀가 좀 아프다. 그래서 피팅이 잘 돼야 된다. 피팅을 잘하는 안경사분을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뭐 제가 잘한다라는 말은 아니지만 못하지도 않습니다. 적당히 잘합니다. 세 번째는 공일공삼 모델입니다. 공일공삼은 미완경 모델 시리즈 중에 어, 유일하게 있는 round shape입니다. 어, 미완경의 round shape은 타 브랜드 round shape과 살짝 다른 고안경의 느낌이 있는, 좀 고전적 느낌이 나는 그런 무드를 표현하는데 상당히 좀 적합하지 않나. 네 번째는 공일공일이랑 손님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공일공사 모델입니다. 공일공일과 공일공사가 뭐가 달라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조금 더 정사각형이냐 조금 더 직사각형이냐, 그러니까 세로의 길이가 조금 더 짧습니다. 공일공일보다 공일공사 모델이 세로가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조금 더 좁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조금 더 직사각형 형태의 가까운 것이 공일공사 모델. 지금 쓰고 있는 칼라는 공일공사의 이게 올리브 칼라입니다. 최근에 올리브 칼라가 나오는 브랜드, 올리브 칼라를 만들어내는 브랜드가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걸 봐서는 올리브 칼라가 좀 유행인 것 같다. 기존에 블랙 안경을, 블랙 뿔테 안경을 사용을 했는데 또 블랙을 하자니 재미가 없는, 클린 칼라를 하자니 너무 도드라져서 좀 낯선, 기존의 블랙 칼라인 분들이 다른 칼라로 넘어가는 그 다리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올리브 칼라가 아닌가. 공일공오 모델입니다. 미완경 중에 씬 square, geek chic의 무드를 담고 있는 유일한 모델이고, 특히 약간 안경 러버들 넘어서 안경 마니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모델이고, 우리 고객 중에 좀 안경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모델에 변색 렌즈를 넣고 쓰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남들과 좀 다른 맛이 있는 geek chic를 원한다 그러면 공일공오 모델에 변색 렌즈를 한번 넣어 보시는 것을 개인적으로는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공일공육 모델입니다. 미완경 모델 중에서는 가장 직경이 긴, 조금 약간은 두툼하신 분들이 상당히 조, 어, 선호하는, 원래 선글라스 모델로 출시했는데 그 선글라스 렌즈를 빼고 제가 그냥 일반 데모 렌즈를 가공을 해서 안경으로 진열해 놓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공일공칠 모델입니다. 의류 브랜드 셔터랑 콜라보로 출시한 모델이고요. 보통 요즘에 오발형 안경이 좀 유행인데 많은 브랜드에서 오발형 안경이 약간 대동소이한 비슷비슷한 느낌이 많은데, 특징은 타 브랜드에 비해서 가운데 브릿지의 굵기가 상당히 두툼합니다. 그래서 템플은 얇은데 상대적으로 이 밸런스가 언밸런스 하면서 뭔가 좀 색다른 맛이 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미완경스러운 오발형이다. 어, 남자분들도 좋아하시고 여자분들도 상당히 또 좋아하시는, 어떤 분들은 좀 어려워하시는 모델이 공일공칠 모델입니다. 어, 이 손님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이 미완경 케이스, 우드 케이스, 이 소재가 오크 나무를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저도 살짝 찾아봤는데 이 오크 나무의 종류가 화이트 오크가 있고 레드 오크가 있는데, 물기라든가 수분에 조금 더 강한 내구성을 가져야 되는 뭐 코르크, 그거는 화이트 오크를 반드시 써야 된다고 하네요. 이제 뭐 아니면은 뭐 이렇게 주방 가구라든가 그런 물기를 좀 이겨낼 수 있는 특성을 그런 곳에 화이트 오크 소재를 많이 쓰고, 상대적으로 레드 오크는 화이트 오크보다 숨구멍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화이트 오크는 물성을 이겨내야 되니까 이제 숨구멍이 없고, 레드 오크는 나무 자체에 숨구멍이 있어서 공기가 잘 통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화이트 오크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해서 아마 그래서 케이스를 레드 오크를 많이 사용하시, 사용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이 화이트 오크보다는 레드 오크가 어, 이 우드의 결이, 자연적인 우드의 결이 조금 더 자연스럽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부드러운 융으로 마감 처리를 해서 안경을 보관할 때 좀 긁힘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어, 부드러운 융으로 어, 처리를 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저도 이거 오늘 영상 준비하면서 저도 처음 알았는데 이 소재가 어, 오크 소재를 사용한다. 보통 오크 그러면은 와인하고 상관있는데 저 안에 와인 셀러 안에 오크 많이 들어있는데 한번 뜯어봐서 비교해 봐야겠습니다. 케이스 예쁘죠? 손님들 되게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현재 미완경 뿔테 라인들을 전 모델을 한번 착용해보고 특징들을 한번 알려드렸는데, 전체적으로 미완경 모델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무드는 뭔가 한국적이다, 한국스러운 맛이 난다, 그런 느낌을 살짝 가지게 됩니다. 되게 도드라지는 건 아니지만 뭐 뿔테 시장에서 많은 브랜드들이 있는데 조금 색다른 맛이 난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님들이 주위에 미완경을 실제 써볼 수 있는 곳이 많지가 않다. 그래서 좀 착용샷을 좀 많이 요구를 하시길래 보기 안 좋은 비주얼이지만 가능하면 모든 모델을 한번 써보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전화 주시면 또 말씀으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르쁘띠메종.